할렐루야. 자, 옆에 있는 분과 눈으로 인사하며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사랑하십니다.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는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다 변합니다. 빠르게 변하느냐 천천히 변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 모든 것이 다 변합니다. 물론 변화를 지켜보는 우리 자신도 변화가 됩니다. 이런 변화라는 관점에서 볼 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변화를 주도해가는 변화의 주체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변화를 당하고 있는, 변화를 당하고 있는 변화의 객체가 있습니다. 변화의 주체와 변화의 객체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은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명체들은 변화를 주도해 갑니다. 산자락에 작은 씨앗 하나가 바람에 날려가지고 들판에 뿌려졌을 때에 그 일대가 달라집니다. 싹이 나고 줄기가 솟고 꽃이 피고 가지가 뻗어갑니다. 점점 자라서 거목이 됩니다. 그러면 주변에는 커다란 변화가 일어납니다. 새들이 날아오고 각종 곤충들이 그 나무에 기대어 생명을 이어갑니다. 그러나 거목이 생명을 소멸하면은 변화를 당합니다. 이 죽은 나무는 곤충과 버섯류의 먹이가 됩니다. 세균에 의해서 부패되며 해체됩니다. 주변 환경과 다른 생명체들에 의해서 변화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심령 속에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으면은 변화를 주도해 가면서 살아갑니다. 환경이 열악하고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결국 환경을 바꾸어가면서 상황을 좋게 만들어갑니다. 자신도 변화시키지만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 영향을 주어서 그리고 주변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그 심령 속에 영생이 없는 사람들은 변화를 당하면서 삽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 있게 되면은 그 환경이 영향 속에서 부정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좋지 않은 상황을 만나면은 그 상황에 이끌려 악화되어 갑니다. 그러면서 환경을 탓하고 상황을 원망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자기 심령 속에 영생이 있기 때문에 변화를 주도해 가면서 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신도 변화를 시키고 환경과 상황까지도 새롭게 만들어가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은 우리의 심령 속에 영생이 없기 때문에 변화를 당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입니다. 본문을 깊이 묵상하면은 다윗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을 오늘 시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심령이 처음에는 원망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끝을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본문 일 절 이 절에서 보면은 하나님 앞에 나와 깊이 원망을 쏟아놓습니다. 어느 때까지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무려 네 번씩이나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주의 구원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변화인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원망으로 시작을 했는데 오늘 시편의 마지막 끝에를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뻐하는 모습으로 변화가 되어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견디기 어려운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고통을 겪고 있는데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더 힘든 것은 이 고통이 언제 끝날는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시간이 너무너무 느리게 갑니다. 하루가 지났나 싶은데 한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났나 싶은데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그 고통이 견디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고통을 겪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어느 때까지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이렇게 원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고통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더디 가는 것 같아서 시간이 원망스럽습니다.
본문의 다윗은 어느 때까지니까라는 탄식으로 깊은 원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원망의 화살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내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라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나를 잊으셨습니까? 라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 숨어 계십니까? 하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통의 한 복판을 지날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보이는 첫 번째 반응이 이런 것들입니다. 고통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느냐 하는 반응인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자기를 잊어버리셔서 응답하지 않는 것 같아서 원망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자기를 피해 숨어 계신 것 같아서 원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잊지 않습니다. 숨지 않으십니다. 다만 고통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렇게 느낄 뿐인 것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를 버리거나 잊어버리지 않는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나 혼자 고통을 당하는 것 같지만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통과 씨름하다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계심을 잊었을 뿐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에 도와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음성에 여러분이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원망을 집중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탄식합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가 못나고 내가 연약해서 이 정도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번민하고 이렇게 마음에 근심하는지 속이 상하고 안타깝다 하는 얘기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나중에는 자기 자신을 원망하는 겁니다. 어떤 분이 폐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인생을 정리하고 있는 분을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인생을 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분 말씀이 의외였습니다. 제 자신이 원망스럽습니다. 청소년 시절에 친구들의 유혹에 빠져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유혹을 물리치지 못했던 제가 원망스럽습니다. 여러 차례 담배를 끊기로 다짐하고 애를 썼지만은 결국 그놈의 담배를 끊지 못해서 제가 원망스럽습니다. 이런 분에게 어떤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모두나 누, 우리는 누구나 다 연약합니다. 하나님 도움 없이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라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을 용서하십시오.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원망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또 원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탄식합니다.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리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이렇게 고통을 겪는 것은 아무개 때문이 분명하다는 결론이 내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도 나를 괴롭고 괴롭히고 있을 뿐 아니라 내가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보면서 비웃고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가 그렇게 밉고 원망스럽습니다. 아이들을 키울 때 생각납니다. 겨우 걸음마를 배워서 아장아장 걸을 때 문지방에 걸려 넘어집니다. 아이가 소리를 지르며 울어댑니다. 쫓아가서 달랩니다. 이 녀석이 문지방 쪽을 다가갑니다. 그리고 문지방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웁니다. 장난감 자전거를 타고 방안을 휘저다닙니다. 그러다 경대에 부딪혀 넘어졌습니다. 내려서는 경대를 쫓아가서는 손바닥으로 경대를 치면서 뭐라고 야단을 칩니다. 우리는 이렇게 원망을 타고났다 하는 얘기입니다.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모두가 다 원망을 합니다. 이러한 일을 요한 칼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안에 깊이 잠재되어 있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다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고난이 다가오면은 본능적으로 원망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사람 깊은 곳에 죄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그 다음에는 자기 자신을 향해서 원망하고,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원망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고난 가운데 원망의 늪에 빠져들면은 스스로 망하는 겁니다. 그 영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자신을 저주하고 자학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원망하다가 모든 관계를 다 끊고 깊은 고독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도 무섭지만은 고난 속에서 원망하는 게 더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원망에서부터 완전히 벗어납니다. 처음에는 원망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원망에, 원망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확실하게 벗어납니다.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고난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갑자기 하나님이 고난을 사라지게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고난을 이겨낼 비결을 터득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누군가 나타나서 자기를 도와준 것도 아닙니다. 상황은 하나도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어렵고 힘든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서 원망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기에 그것이 가능합니까? 어떻게 원망이 찬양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기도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은 그렇게 폭풍같이 원망을 쏟아내던 다윗이 갑자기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럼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답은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사 절이 바로 기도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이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드린 것입니다. 기도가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도가 다윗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이 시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은 원망으로부터 시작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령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기뻐하게 바꿔주신다 하는 얘기입니다. 마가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역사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생겨났고 구원 역사의 새 전기를 마련합니다. 기도가 역사를 바꾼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기도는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 이 시간 이 말을 여러분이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로 가정이 변합니다. 교회가 변합니다. 일터와 직장이 변합니다. 그리고 세상도 변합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는 뭐냐? 기도하는 사람 그 자신이 변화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기도하면서 변화되었습니다. 마음속에 가득 찼던 원망이 기도하면서 기쁨으로 변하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찬양하는 모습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록펠러는 미국의 전설적인 부자임을 합니다. 나이가 서른세 살 때에 부자가 되기 시작해서 마흔세 살 때 미국에서 가장 커다란 회사를 소유한 미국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오십삼 세, 쉰세 살 때 억만장자가 되어서 세계 최대 부호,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억만장자가 된 쉰세 살 때 뜻하지 않는 병에 걸렸습니다. 알로페시아라는 탈모증 비슷한 병으로 머리카락이 빠지고 눈썹이 빠지고 몸도 초췌해지는 병에 걸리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의사에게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앞으로 일 년을 넘기기 어려울 것 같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들은 록펠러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 모든 것이 자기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하루하루 깊은 고통 속에 신학을, 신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밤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침대 밑에 내려와서 무릎 꿇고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업이 바빠 하나님과 멀어졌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새벽마다 일어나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했고 기도로 마무리하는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록펠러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날로 정했습니다. 가슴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그가 벌었던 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제일 먼저 뉴욕 맨하탄의 리버사이드 처치라는 큰 교회를 건축해서 하나님 앞에 봉헌했습니다. 그 후에 여러 곳에 교회를 지어 하나님께 봉헌했습니다. 그리고 록펠러 재단을 세웠고 여기에 자기의 전 재산을 기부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의료 사업을 펼쳤습니다. 물론 그의 몸도 건강을 찾게 된 것입니다. 쉰세 살 때 이제는 당신은 일 년밖에 살지 못한다고 그랬는데 구십팔 세까지 살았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기도하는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시킨 것입니다. 복된 사람으로, 복된 인생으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원망하는 인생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완전히 변화를 시킨 것입니다. 다윗이 드린 핵심 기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나의 눈을 밝히소서. 다윗은 깊은 고난 속에서 자기 눈이 어두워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기가 원망하게 된 것은 자기의 눈이 어두워져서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남들이 보지, 보지 못하던 것을 볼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소년 시절에 용감하게 골리앗과 맞섰던 일이 있습니다. 골리앗은 당시 그 누구도 상대할 수 없는 거인이고 맹장이었습니다. 당시 누구도 상대할 수 없는 거인이고 맹장을 다윗이 상대를 했습니다. 육안으로만 보면은 다윗이 상대할 수 있는 대상이 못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에게 맞섰습니다. 왜? 다윗은 영안이 열리고 자기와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윗 앞에, 골리앗 앞에 가서 당당하게 이렇게 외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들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리라. <coughs> 다윗은 믿음의 눈을 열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골리앗과 맞서 싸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눈이 침침해졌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원망하게 된 원인이 바로 이 믿음의 눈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눈을 밝히소서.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릴 때에 그는 기뻐하는 사람이 되었고 찬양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 시각장애인이 결혼을 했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의술이 발달해서 이 사람도 개인 수술을 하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공적으로 수술이 잘 끝났습니다. 드디어 붕대를 풀게 되었습니다. 막 붕대를 풀자 자기 앞에 한 중년 여자가 서 있는 것입니다. 이십 년간 자기를 헌신적으로 돌봐준 아내였습니다. 이 사람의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직접 뵙게 되니 너무 곱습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이렇게 눈을 떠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원망을 떨쳐버리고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의 한복판에서 언제까지라고 탄식하고 절규하던 사람이 주의 구원을 기뻐하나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이다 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눈물을 흘리지 않고는 지날 수 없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르짖고 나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원망에서 찬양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찬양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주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심을 바라보고 함께 하심을 믿음에 확신하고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오늘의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시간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심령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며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